골반의 외측 부분 있죠? 외측에 여러분 손으로 잡아서 서로 hands-on을 하다 보면은 그 약간 움푹 패이는, 내려갔을 때 근육이 수축하면서 움푹 패이는 그 선이 생기죠. 그 선 쪽에 있는 근육이 중둔근이에요. 그 중둔근이 막 수축하면서 뭔가 근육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면은 그 사람은 무조건 올라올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아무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면 그 근육이 활성이 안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선생님이 다 잡아 끌어서 올려줘야 되는데 그때 활성화되는 근육은 이 근육 대신 다른, 다른 근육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때는 대퇴사두근밖에 쓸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는 무릎이 아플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쪽에 스위치를 잘 켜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 쭉 잡아봤잖아요. 운동 안 해도 켜지는 분들이 계시고 <laughs> 안 하면 안 켜지는 분들이 계시고, 켜지면 운이 좋고 안 켜져도 운동하면 되니까. 뭐. 아무튼 손, 여러분이 손으로 촉지했을 때 어디에 뭔가 근육이 수축하는 움직임, 움직임이 느껴지냐면 내려갔을 때 근육이 수축해서 둔근과 햄스트링이 분리되는 지점, 그래서 움푹 패이는 그 부분 있죠. 그 부분에 손을 넉넉하게 다 잡, 잡으면서 서로 촉지를 하면서 왔다 갔다를 해보세요. 그러면 근육이 움직이는 느낌이 난다. 혹은 뭔가 뭐 근육인지 잘 모르겠어. 근데 뭔가 움직이는 느낌이 나요. 그래서 근육이 수축한 느낌이 난다. 그러면은 그 사람은 잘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, 아무 느낌이 안 난다 라고 하면은 서로 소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네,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딱 봐도 근육이 막 수축을 하죠. 네. <laughs> 아주 강하죠, 근육이. 그러면 중둔근의 힘이 유연성을 보상해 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덜 유연해도 근육이 유연성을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고 그런지는 좀 이해는 되세요? 이해가?
이게 뒤쪽에 여기가 움직이라는 거라는 거죠.
그 중둔근이 어디, 어디에 정지하냐면 이 대퇴골 머리 부분 있잖아요.
네, 여기
네, 골반으로 가서 여기 정지하거든요. 이렇게.
이렇게
네, 네. 그래서 우리 아까 고관절 잡았을 때 막 움직이는 뼈 있잖아요. 거기가 정지점이에요.
여기가 움직여야 되네.
여기가 수축하는 거죠. 이 부분, 이 부위가. 네, 이 부위가. 그래서 여기 라인이 잡히잖아요. 그 라인, 라인이 이렇게 잡히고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.
여기가 이렇게 실룩실룩 해야 되네.
네, 그죠. 네. 혹은 뭐 수축해, 단단하게 수축한 느낌이 들, 들던지 손으로 촉지가 돼요, 이렇게.
아, 여기 주사 맞는 자리. 어, 맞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.
이게 힘이 엄청 들어요. 그럴 때 힘이 들어요.
쌤 관절이 느슨해서 그래요. 네, 그러니까 자세를 만들 때 유연성도 필요하고 힘도 필요하잖아요. 그 두 개가 균형을 마, 맞추면은 되게 건강한 수련이 되는 거고, 지금은 유연성이 다 만들어주는 거죠, 거의. 근데 그래도 괜찮은데 유연성이 충분하니까 아주 적은 힘으로도 자세를 만들 수 있긴 한데, 그래도 좀 더 나아가려면은 근육 운동을 같이 해줘야 되는 거죠. 지금, 지금 이 인원 중에서 딱 손으로 촉지했을 때 정확하게 느껴지는 분은 은석쌤이랑 소희쌤 두 분이에요. 네, 네, 두 분, 두 분이 정확하게 느껴져요. 대놓고 느껴지는 분은 두 분밖에 없었어요. 은석쌤 운동을 열심히 해서 만들어진 거고.
잠시만 비켜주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
체험 중둔근의 효과.
어, 어, 저는 한 번만 해도 될까요? <laughs> 아,
오늘 엄청 많이 하시네요.
힘드신 거 아니에요?
어, 힘드셔.
오, <laughs>
아니, 한 마지막.
아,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음, 그죠? 네. 소희쌤도 한번, 네.
저도요? 아,
아, 소희쌤도 별로 안 힘들 거예요. 아까 우리 여섯 번이나 했잖아요.
네.
그게 뭐, 원래, 원래 일반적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개수가 아니에요.
엄청 쉽게 하시네. 아, 그래요?
네. 두 분이 고생을 좀 해야지. <laughs>
어머. 우와.
원래 저렇게 할 수 없다니까요. 원래는.
음,
음.
좀 느꼈어요?
쏙 들어갔어요.
그죠? 네.
아, 진짜?
네.
음,
혜정, 혜정 쌤도 한번 터치해보세요.
아, 타, 제가?
네, 네. 소희쌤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
아, 저요?
<laughs> 음.
아, 진짜.
딱 내려가는 순간 수축이 확 되죠. 네. 음. 그리고 전체 구간에서 하나도 흔들리지 않잖아요. 뭔가 뚝 떨어지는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. 다 중간, 관절의 중간에 있는 근육들이 잡아주는 거예요, 전부 다. 네. 박수!
다르네요, 느낌이.
<laughs> 많이 다르죠? 네.
네.
자, 전부, 뭐, 여러분 모두 다 촉지해 보셨습니까? 네, 근육이 어떻게 기능하는지는 좀 알겠죠? 네, 이 자리로 가겠습니다. 오늘 좋은 공부했네요. 두 분 덕분에. <laughs> 지금 중둔근이 제 기능을 하는 두 선생님이 계셨잖아요. 두 선생님이 긴 가동 범위를 움직이는 동작이거든요. 그 가동 범위를 움직였을 때 특징이 뭐였습니까? 뭔가 조절이 덜 되거나 중간에 건너뛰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죠. 그냥 자연스럽게 쭉 움직이죠. 그게 관절들의 중간에 있는 근육의 특징이에요. 그런 근육들이 다 중간, 중간, 중간에 다 있어요. 보통 이제 그런 근육의 근섬유들은 전부 다 가로 방향으로 다 놓여 있긴 한데, 그래서 중둔근이 중요하다고 이유, 말씀드린 이유도 그거고, 혹은 뭐 발바닥 근육이라든지 손바닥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그런 근육들의 기능이 좋아야지 이렇게 세로로 가로지르는 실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근육들이 몸을 흔들리지 않고 정교하게 쭉 내려갔다가 쭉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근육 운동들을 다 따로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지금 어, 은석쌤은 노력해서 만들어낸 케이스, 소희쌤은 타고난 케이스예요. 보통은 이 가로 방향으로 놓인 그런 짧은 근육들은 활성화가 안 돼요. 그래서 늘 약해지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노화라고 부르게 됩니다. 그런 근육들이 점점 그 비대가 줄어들면요, 나중에 이제 키가 줄어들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 것들 사실 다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근비대만 정확히 만들어 놓으면 키도 안 줄어들고요. 나이가 더 많이 들어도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공부 제대로 했네요. 두 분께 박수.